네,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일 년 삼월 십사일 네, 오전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일요일인데 아주 운동하고 어, 요즘 계속 좀 책을 읽고 있는데 이 책이 지금 좀 저한테 좀 많이 도움이 되네요. 자, 테슬라 쇼크에 있는 내용인데 어, 이 내용들이 굉장히 우리 주식 투자자에게 굉장히 좀 중요한 내용도 많고 추가적으로 우리 인류, 어, 우리 인간에게 대한 어떤 미래에 대한 어떤 비전을 좀 볼 수 있는 책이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개인적으로나 뭐 회사 오너나 씨이오나 뭐 기업을 운영하는 사람들이라든지 아니면 직장인이라든지 한번 꼭 읽어봐야 되는 어, 필독서 수준의 내용입니다. 네, 제가 뭐 최근에 책에 대해서 여러 가지 얘기를 많이 하긴 했으나 어, 그동안 읽었던 책 중에서 좀 어, 퀄리티가 굉장히 좀 높네요. 어, 정말 읽지 말아야 될 책들도 많이 있고요. 쓰지 말아야 될 책들도 많습니다. 그냥 인기를 타거나 아니면 일시적인 붐에 의해서 어, 정말 육 개월짜리 책이 나오기도 하는데요. 뭐 생명이. 음, 근데 이 책 같은 경우는 단순히 어, 육 개월짜리 책을 뛰어넘어서 좀 소장 가치가 있는 책이다. 어, 제가 지금 다 읽고 두 번째로 읽고 있습니다. 한 번 더 읽는 거죠. 바로. 어, 최근 읽었던 책 중에 이렇게 바로 연속으로 읽긴 처음인 것 같습니다. 네, 그만큼 좀 내용이 풍부하고 굉장히 심도 있고 철학적인 부분도 있고 굉장히 우리 개인에게 자극을 주는 어떤 동기부여를 할 수 있는 그런 내용들도 많이 있다. 그 한편 하나의 페이지를 보면서 얘기를 하겠습니다. 어, 자동차 업계 기존 업체들은 이천칠 년 아이폰이 등장했을 때 피처폰 업체들과 비슷합니다. 피처폰 이제 노키아의 피처폰 업체. 아이폰이 등장하기 전까지 피처폰 업계를 주름잡았던 업체들, 노키아죠. 아이폰이 만들어낼 수많은 부가가치를 제대로 이해하지 못했지요. 그렇죠? 우리도 이해 못했습니다. 솔직히 노키아도 이해 못했고요. 솔직히 엘지전자, 뭐 삼성전자 뭐 이 정도까지 될 거라고 생각, 여러분도 다 경험했으니까. 예, 대표적인 예가 노키아입니다. 사십 퍼센트를 장악했던 피처폰의 거인이, 어, 그 가치를 깎아내리고 무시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아이폰이 뭐, 야, 컴퓨터를 왜 들고 다녀? 그냥 컴퓨터는 컴퓨터대로 저 작은 거에서 쓸 수 없어. 뭐 깎아내리는 거죠. 그러나, 어, 어, 출시된 이후에 딱 육 년 만에 예, 노키아의 휴대폰 사업부가, 어, 마이크로소프트 엠에스에 매각되면서 공중분해되었지요. 자, 육 년 만에 없어졌습니다. 놀랍지 않나요? 불과 육 년 만에 그 철옹성 같은 사십 퍼센트를 장악했던 노키아의 핸드폰이 사라졌다. 네, 마이크로, 마이크로소프트에서 매각됐다. 네. 당시 저는 핀란드 헬싱키 근교에 있는 노키아 본사를 취재하면서, 이제 기자입니다. 이 책을 쓴 사람. 기자들이 글을 잘 써요. 확실히. 제가 봤을 때는 재밌게 씁니다. 그러니까 지루하지 않게 자극적으로, 어, 딱딱 기사화 시키는 이 내용도 제, 자극적이지만 책도 좀 절대 독자들이, 어, 관심을 놓지 않게 <laughs> 그렇게 잘 쓰는 것 같아요. 그래서 기자들 책이 좀 재밌습니다. 센츄리언니즘도 기자가 썼죠. 예, 재밌게 잘 썼습니다.
그 참상을 똑똑히 목격했습니다. 불과 몇 년 전까지만 해도 넘사벽 불리던 한 거대 기업이 언식할 수 있는. 자, 이 얘기를 저는 보면서 굉장히 좀 충격적이었습니다. <clears throat> 네. 그래서 이제 테슬라가 앞으로 이런, 어, 아이폰과 같은 회사가 된다면 국내, 아, 전 세계에 있는 유수의 자동차 회사들이 문을 닫을 수도 있다. 이제 요런 경고를 좀 미리 해놓는 거죠. 요것도 이제 중요한 내용입니다. 보시죠. 여기까지 하고 이제 본격적인 주식 얘기 좀 하겠습니다. 어, 테슬라는 financial story로 성공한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이 기업의 가치는 재무적 성과만으로 설명. 지금 쿠팡도 좀 financial story죠. 근데 너무 과한 financial story입니다. 씨이오인 일론 머스크, 그의 비전과 비전이 하나씩 이루어져 가는 과정의 자체가 세상 사람들이 테슬라를 따르고 응원하게 되는 원천이자 뭐 힘입니다. 앞으로 시대를 헤쳐나가는데 리더의 비전과 철학과 신념이 얼마나 중요한지 테슬라만큼 극명하게 보여주는 기업도 없을 겁니다. 이런 기업들 앞으로 국내에서도 많이 이제 생길 수 있고, 뭐 에스케이의 최태원 회장도 이런 얘기를 하면서 신년사에서 앞으로 뭐 이제 좀 테슬라 같이, 어, 쿠팡이 지금 이런 비전 때문에 뭐 지금 백조까지 갔다고 하나, 그건 너무 과한 거예요. 그건 아닙니다. 아닌 건 아니에요. 테슬라가 가지고 있는 앞으로 성장 스토리와 그 다음에 쿠팡이 가지고 있는 스토리는 좀 많이 다르죠. 좀 다릅니다. 차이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어, 테슬라가 앞으로 이제, 어, 이천삼십 년에 이천만 대, 어, 엄청난 자동차를 만들어내겠다. 어, 굉장히 심플해진, 어, 기존 자동차보다 삼십 퍼센트 정도 부품의 어떤 흐름이 다른, 어, 그런 자동차 라인업을, 어, 만들 수 있다라는 얘기를 또 하고 있고요. 예. 앞으로 뭐 카고 컬트라든지 좀 주요한 내용들이, 어, 이런 주, 좋은 주옥 같은 단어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laughs> 책에. 여러분 꼭 한번 읽어보시고요. 그래서 결론은, 어, 앞으로 이제, 어, 전기차 테슬라 쪽의 어떤 시대적인 흐름, 음, 점들의 연결, 아, 주옥 같은 얘기들이 많습니다. 하여튼 그런 걸 좀 보시면 되실 것 같고, 뭐 더 많은 얘기를 하는 거는, 어, 그냥 이 책만 얘기하는 것밖에 안 되기 때문에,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제 자동차 기업을 좀 파고 들어가는데, 어, 그럼 우리 당장 우리에게 어떤 <clears throat> 도움을 줄 수 있을까라고 생각해 봤을 때, 어, 좀 업, 어, 제가 봤을 때는, 어, 전기차 부품을 좀 한번 공부를 해보면 어떨까 이런 생각을 좀 가졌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과 함께, 어, 전기차 부품을 좀 몇 개 찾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 나오네요. 전기차반 해볼까요? 전기차 관련주 아직 뭐 이렇게 디테일하게 안 나오네요. 전, 아, 죄송합니다. 전가차로 안 나오네요. 전기차 부품까지는 안 나오고 그냥 전기차만 나옵니다. 그러면 이 전기차 안에서, 어, 아직 뭐 디테일하게는 안 나왔으나 이 이제 많은 전기차 부품 중에서, 어, 요거를 이제 관심 종목으로 한번 설정을 일단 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제 찾아나가죠. 이제 여러분들과 함께 같이 공부를 한다라고 좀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우선 이 얘를 제가 다운을 받겠습니다. 섞이면 안 되니까요. 회사 거랑 여기 거랑 섞이면 안 되니까 관심 종목을 가져와야 되죠. 우선 회사 피씨에 있는 관심 종목을 가져오고, 그러고 나서 다시 전기차를 넣고 저장하고 회사에서도 하면 되겠죠. 새 그룹으로 넣겠습니다. 전기차 부품입니다. 부품. 지금 이제 많이 나온 뭐 <clears throat> 전기, 어, 전기차의 어떤 이차 전지 쪽 말고 어, 앞으로도 더 많이 이제 커질 수 있는 아이오닉 파이브라든지 기아차 신차에 대한 어떤 새로운 니즈가 좀 생각, 생길 수 있겠죠. 이렇게는 안 되네요. 자, 전기차. 어, 테마 상승률이 아니고 테마 명칭 순이죠. <clears throat> 이차 전지 이런 거는 아예 대놓고 이차 전지니까 이거 말고, 어, 부품 쪽이 아직 조금 뭐가 남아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전기차 부품. 이응, 지읒, 시읒, 이응, 지읒, 시읒, 미음, 비읍, 시읒, 이응, 지읒, 전, 자, 전기, 전, 전기 자전거, 전기차 있습니다. 요거를 전체를 추가하고, 네. 그러니까 이 기업들 중에서 <clears throat> 전기차 중에서, 어, 많은 기업들이 있을 겁니다. 많은 기업들인데 이 많은 기업 중에서, 어, 부품 쪽, 특히 이제 모터 쪽이라든지 이런 쪽에 좀 관심이 좀 있습니다, 제가. 그래서, 어, 전기차 모터 관련주들을 좀 검색을 해봤습니다. 예, 모터 관련주. 그 중에서, 어, 여러 가지 종목이 나왔는데 이제 계양전기라는 종목이 좀 나왔고요. 그 다음에 기역 니은으로 해볼까요? 예, 얘는 계양전기가 없나? 어, 없네. 계양전기도 나왔고 뭐 여러 가지 에스엔티도 나왔고, 음, 여러 가지 어, 엘에스전기 뭐 이런 것들도 앞으로 이제 전선 쪽이니까 좀, 좀 많이 쓰일 수 있겠죠. 예, 전기 전선. 네. 그다음 뭐 우리산업, 영화산업, 영화테크 이런 기업들이 많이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어, 여러 가지 관점으로 이제 하나씩 하나씩 살펴보는 거죠. 그 다음에, 어, 포스코 인터내셔널도 좀 나왔습니다. 포스코 인터내셔널. 예. 전기차 관련주 해가지고 쭉 summary를 제가 이제 아이, 제가 찾아서 계속 그 관련주들을, 어, sort를 해 나가는 과정에서, 어, 볼까요? 제가 이제 캡처를 좀 떠났는데 그 기업들을 우선 먼저 좀 보겠습니다. 이제 하나씩 하나씩 다 저걸 이제 다 볼 거예요. 다 한 번에 다 보기는 시간이 걸리니까 우선 지금 캡처 떠놓은 거 하나를 먼저 보겠습니다. 어, 가장 좀 대표적인 종목 중에 하나가 그린 모빌리티. 네, 그린 모빌리티가 있나 볼까요? 그린 모빌리티가 여기 나와 있나요? 그린 모빌리티가 안 나오네요. 자, 그린 모빌리티를 인수한 케이알 모터스 나오나요? 네, 케이알 모터스 나오네요. 자, 우선 케이알 모터스가 있나요, 여기? 없네요. <laughs> 이게 다 있는 건 아닙니다. 이렇게 잡아놔야 돼. 그 다음에 포스코 인터내셔널 있나요? 없지. 포스코 아이씨, 씨티, 포스코, 포스코 인터내셔널. 네, 요렇게 한번 좀 넣어 놓겠습니다. 어, 그리고 케이알 모터스를 우선 좀 보죠. 피이알 적자 회사네요. 이브이 에비타 안 나오고요. 그 다음에 배당 없고요. 돈을 못 버는 회사네요. 피비알 삼 점 구 배. 어, 회사가 좀 시가총액 천삼백억 조그만 회사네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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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가는 그동안 좀 떨어지다가 뭔가, 어, 작전이 걸린 것 같네요. 그러니까 케이알 모터스라는 회사가 가지고 있는 회사의 어떤 흐름을 좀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기업들은 테마주로서, 어, 엘브이엠씨, 엘브이엠씨 홀딩스, 호호. 음. 코라 그룹으로 편입되어, 어, 이륜자동차 영위하고 있음. 이거 풀 라인업 신샤이즈 오이엠 스쿠터. 그러니까 얘는 일단 오토바이 모터 쪽, 예, 인데 이제 전기차 모터 기업인 그린, 어, 모빌리티를 이제 인수하면서 조금 뭔가 새로워지고 있는 그런 기업이다라고 좀 보시면 됩니다. 나오나요? 그린 모빌리티. 지, 지난 케이알 모터스. 어, 케이알 또 이게 연결 대상 회사 관계사 그린 모빌리티는 또 안 나오네요. 예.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이제 공부를 하는 이유가 바로 이런 부분입니다. 진짜인지 가짜인지, 이 회사가 좋은 회사인지 나쁜 회사인지 체크를 하는 거죠. 재무제표라든지 홈페이지 가서 진짜 전기차 관련 준 건지 아니면 그냥 테마 타고 그냥 노는 주식인지 작전에 걸려있는 주식인지, 이런 주식을 가지고, 어, 세력들이 그냥 가지고 놀다가 버리는 주식인지 이런 걸 체크를 해야 됩니다. 케이알 모터스 뭐 거의 오토바이 회사 정도 수준이죠. 뭐, 예. 어차피 전기 오토바이도 아니고, 예. 근데 이제 전기 오토바이에 있는 회사를 이제 어, 인수를 하면서 전기 모터, 예, 전기 모터, 예, 그런 회사를 이제 하는데, 이런 것들은 굉장히 좀 장기적인 안목으로 들어갈 회사는 아닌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예, 이런 거는 그냥 간단히 어, 기술적으로 테크니컬하게 어, 이용해 먹는, 예, 세력들이랑 붙어서 장난 좀 치는, 기술적으로 이렇게 막 지금 사백 원까지 가는 이제 소위 말하는 동전주죠. 이런 것들은 어, 뭐 이게 천사백 원짜리니까 만 사천 원만 가면 대박 나겠다, 이런 쪽은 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선은 시가총액 순으로 좀 체크를 하시고요. 시가총액이 뭐 너무 낮은 천억대 이하의 종목들은, 이런 종목들은 장난을 치겠지만 정말 사라질 수 있습니다. 종이 쪼가리가 될 수 있는 종-, 주식입니다. 이렇게 이런 주식은 오히려, 어, 멀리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공부를 하는 거죠. 무조건 다 사는 게 아니고, 그래서 이런 기업들 중에서, 어, 여러분들이, 어, 좀 눈여겨볼 주요한 요소 중에 하나가 이제 배당이죠. 배당. 지금도 배당 수익률이라고 이렇게 나와 있는데 시가총액도 중요하긴 한데, 자, 피에스텍이라는 기업을 한번 가보겠습니다. 얘는 배당을 지금 사 퍼센트 정도 주네요. 자, 이 회사가 뭘 만들길래 피에스를 사, 칠십오이나, 어, 디피에스를 주는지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돈을 계속 잘 벌고 있으면서 주는 건지, 아니면 그냥 쓸데없이 현금을 쓰고 있는 건지. 어, 배당은 꾸준히 좀 줬네요. 근데 돈은 그렇게 잘 벌던 회사는 아니고 대주주가 지분이 높겠죠. 배당을 많이 준다는 거는. 그쵸? 풍성, 자사주, 어, 그렇, 풍성, 어, 여기 풍성이란 기업이 또, 또 어떤 관계인지도 또 체크를 해야 되겠네요. 전력기기 사업 부분과 자동차 부품 사업을 영위하고 있으며 자회사가 태양광 발전 사업까지 하고 있고, 어, 뭐 다양한 사업을 하고 있네요. 이게 이런 회사들이 이제 앞으로 뭐 전기차 쪽으로 사업 진출하겠다 하면서 뭐 갑자기 주가가 급등하는 그런 장난질을 좀 칠 수 있겠네요. 피에스텍. 그러니까 아까 그쪽보다는 이쪽이 좀 더, 어, 예, 조금 더 전기차로 갈 수 있는 가능성이, 전기차, 어, 이런 것들을 만드는구나. 그냥 제품을 봐야 돼요. <laughs> 회사를 들어가서. 이런, 이게 우리가 지금 보는 것과 전기차 관련돼서 뭐 이런 전기, 어, 계측을 할 수 있는 거죠. 어, 검침을 하든지 뭐 금융관리 시스템, 음, 미터. 그러니까 에너지가 얼마나 전기가 남았지? 뭐 예를 들어서 전기 충전소에 들어갈 수 있는 이런 부품이겠죠. 이런 거는 검침용 부품, 이런 것들은 이런 게 필요하거든요, 솔직히. 그러니까 코카콜라도 주-, 중요하지만 코카콜라 병뚜껑을 만드는 회사도 중요하다는 거죠. 그런 회사가 될 수 있는 그런 전기차 충전소 부품 회사가 될 수 있는 겁니다. 이런 것들을, 어, 검침, 검침기는 분명히 필요하거든요. 그렇죠? 한전에 납품하고 있다면 한전에서 이제 앞으로 전기 충전소가 많이 나오면, 아, 얘네들이 얼마나 전기를 쓰고 있는지 검침용 이런 부품들이 더 많이 수요가 생기겠죠. 이런 것들이 착안이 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어, 이런 회사 피에스텍 이런 것들은 그동안 이제 장사를 잘 해왔다 라고 좀 보시면 되시고, 영화테크도 배당을 주네요. <clears throat> 그래서 배당을 주는 것과 안 주는 것은 차이가 굉장히 큽니다. 자, 영화테크도 일 퍼센트지만 배당을 준다는 거는 주주 친화적이고 사업이 어, 흑자 사업이다 라는 게 증명이 되는 거. 굳이 제가 재무제표를 안 보더라도 유보율이라든지 재무구조가 좋습니다. 전기자동차 부품 나오네요. 이건 아예 영화테크가 좀 나오네요. 연구개발 좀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한번 좀 위로 어, 좀 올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영어순 여기 순서가 없나요? 그냥 배당순으로 가겠습니다. 어렵지 않게. 포스코 인터내셔널, 피에스텍, 그 다음에 에스엔티모터스, 한온시스템. 아, 한온시스템도 나오죠. 자, 일 퍼센트대 우리 산업, 영화테크. 외, 외우죠. 그냥 외우겠습니다. 자, 외우겠습니다. 이게 좀 지금 이제 시작 단계니까요. 천천히 어, 공부해야 될 게 많으니까 천천히 하면서, 오, 바로 자동차 나오네요. 제품도 한번 보겠습니다. 음, 그냥 전기차 느낌이 바로 물씬 풍기는, 예, 그런 그림을 갑니다. 어, 이런 거죠. 영화테크 전기자동차 이브이 전력 변환장치. 아, 이런 거죠. 그렇죠. 이거죠. 예, 내가, 제가 원하는 게 바로 이런 겁니다. 자, 이런 것들이 바로 이어지고, 이게 잠깐만요. 영화테크가 테슬라에 공급되나요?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자, 지금 계속 그 부품주들을 체크하고 있는데, 음, 테슬라에 납품하는 전기차 부품주 중에 하나가 있는지, 영화테크가, 어, 어, 영화테크는 테슬라에는 부품을 <clears throat> 납품하고 있진 않네요. 그러면 뭐, 어, 국내 자동차 쪽으로 하겠습니다. 할 것 같습니다. 영화테크. 지금 테슬라의 부품 납품하는 게 영화 금속이 있고요. 화신테크, 우리산업, 우리산업 아까 있었죠. 어, 여기 있네요. 요거는 바로 테슬라에 공급하고 있습니다. 지금 계양전기 있나요? 없나? 넣어볼까? 좀 넣어보겠습니다. 테슬라에 부품하는, 부품을 납품하는 회사들도 좀 넣겠습니다. 엠에스 오토텍 어, 있네요. 이거는. 그 다음에 어, 센트럴 모트락, 센트럴 모텍 없고, 이거는. 그 다음에 아모그린텍, 예, 이것도 없었고, 계양전기 없고, 네. 엘지화학은 뭐 당연히 있겠죠. 예. 웃기죠. 이제 자동차 부품주라고 지금 전기차 부품주 검색했는데 지금 테슬라의 테슬라 전기차잖아요. 테슬라 전기차에 납품하는 업체들이 이 전기차 부품 테마주에 없었다라는 거는 이 지금 이런 어떤 인포스탁도 정확하진 않다. 그래서 우리가 실적으로 여기 들어와 있는 기업들도 아닐 수 있고요. 어. 아까 뭐 오토바이 모터 만드는 회사가 정확하게 아닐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근데 또 있는데 아닐 수도 있고 없는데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이게 공부를 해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거는 정말 이제 앞으로 계속 공부를 해야 되는 분야니까 같이 한번 시간을 가지고 어 여기 있는 거에 지금 뭐 이 수많은 기업들은 어떤 걸 골라내야 되냐, 그게 핵심이거든요. 예, 그걸 좀 해야 되니까 그렇게 좀 보시면. 그래서 너무 많이 할 수 없으니까 우선 지금 명화테크 어, 하나만 일단은 기술적으로 한번 좀 보겠습니다. 음, 그렇지. 그러니까 최근에 이제 전기차 테슬라도 빠지고 전기차 이차전지도 빠지고 다 빠졌으니까 얘도 뭐 불가피하게 빠졌겠죠. 예, 빠졌습니다. 기술적으로 올라와 테크니컬하게 올라왔던 거 보니까. 네, 오, 음, 신고가를 가려다가 조금 주춤한 상태네요. 근데, 근데 또 뭐 아이오닉 파이브라든지 어, 지금 기아차, 전기차 이제 나오면 부품 수요가 또 생길 수 있으니까요. 이런 것들은 테크니컬하게 또 기술적으로 또 V자 반등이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이백사십 일 뭐 이 정도 언더에서 만약에 가격이 형성되면 어, 분명히 우리는 굉장히 큰 관심을 가지고 집중적으로 이 기업에 대해서 더 많은 관심을 가져야 될 것 같습니다. 뭐 우리 산업은 하나 지금 테슬라 쪽인데 요쪽은 요쪽도 마찬가지죠. 음, 나쁘지 않습니다. 뭐 기술적으로 테크니컬하게. 그다음에 배당도 주고 있고 재무도 괜찮고. 어, 우리 산업은 또 뭐 만드는지 보겠습니다. 지금 우리 산업이 어, 히터 쪽이라는데요. 예. 그러니까 전기차에도 히터가 들어가 있죠. 그러니까 뭐 자동차 부품 쪽에서 어, 이 히터, 오, 이게 또 바로 들어 나오죠. 이렇게. 네. 이 지금 전기차입니다. 이런 건 괜찮죠. 예. 어, 다양한 부품들이 어, 들어가는데 히터를 일단 이런 히터를 전기차 부품의 히터를 어, 지금 테슬라에 납품을 하고 있다라고 지금 회사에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클러치, 코일, 어, 이런 것들, 뭐 다양한 자동차 부품들을 만드는데 테슬라에 납품하고 있다라는 게 이제 이 회사의 어떤 특장점이 되겠죠. 테슬라가 좀 빠지니까 같이 빠졌고, 테슬라가 올라오면 또 같이 올라올 수 있겠죠. 이런 것들도 좀 관심 있게 좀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주요한 내용들은 좀 더 저도 체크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과 함께 앞으로 같이 한번 공부를 해보는 걸로 해보겠습니다. 오늘은 요렇게 좀 심플하게 이제 시작 단계, 소개 단계다라고 좀 생각하시면 되고, 저도 이제 요걸 저장하겠습니다. 저장했다가 또 이제 회사 가서 또 추가적으로 이런 내용에 대해서 더 많이 얘기를 하겠습니다. 이게 뭐 계속 하루 종일 할 수는 없으니까요. 좀 더 저도 시간을 가지고 오늘 어 이제 스타트 끊었고요. 이제 좀 추가적인 내용을 또 시간이 될 때마다 한 번씩 튀어나와서 네, 방송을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어, 검색했다. <laughs> 이제 이런, 이런 게 있다 라는 정도까지 하고 추가적인 거는 또 디테일하게 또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